아이고, 그래, 즐겨줘야 된다. 뭐든지 즐겨줘야 된다. 그래야 몸이 안 아프다. 그만 즐겨줘야 된다. 아이고, 어서.
창훈이 아직 연산도 사나?
망미동 아이가 저. 망미동 아이가.
어? 망미도?
창원아, 이리 와, 한잔해.
아닙니다.
차 가져왔나?
원래 술 안
아, 술 안 다니는 자꾸 저거.
술 아니 술 안 먹어도 또라이들한테 술 먹으면 더 또라이들하지.
제가 욕 너무 많이 떠.
참 맞다. 니 참 술 안 하잖아.
됐습니다.
내 술 안 먹고 저 개지랄.
맞다, 맞다.
예, 들어가십시오.
맞다, 맞다. 창원이 술 안 먹다, 맞다.
회장님, 고맙습니다.
예, 갑시다. 예, 예.
후반전을 치우고 후반전을 보는 게 낫지 이 사람.
아니 전반들이 끝나고 한 5분 쉴 때 빡 치우면 돼.
알아서 그럼 차라 그러면. 아, 미안하다. 너무 많이 먹어서. 우리 일 아껴야 돼.
이렇게
아니요, 저.
밥 먹으면서 소주 한잔 안 먹고 요 없다고. 요 올 때 있으면 술 해야지.
우리 없는 사람들은, 없는 사람들은 강이 있는데, 술도 한잔 먹고, 없는 사람들 좀 하고. 그래야.
야, 누구 먹어볼래?
창훈 니는 일요일 아예 못 쉬나?
알았어, 알았어.
공항 찾아온다 마.
내 현재 원래
모르겠네.
해가지고, 그래야.
모르겠네.
에이 씨발 창원하고 하다가 아이가
어쩌가지고 나는 품어가 됐다. 그런 거는
야, 옛날같이 승질 안 부리고 해라 창훈이.
많이 죽더라.
우리도 누구 아이가.
20분 쉬었다 바뀌는데 나는
참 우리 다른 동생들이 없는데 인생이 그런 네가 일하면
창호야, 그 안 가나? 창호이가 옛날에 그 버스 한테 씨발 빨리 오고 이럴 말.
예, 예,
알아줘봐. 알았어.
나 피했네.
예, 알겠습니다.
나를 보라는 게 그런 분들이 전부 다 공동 목사님들이 내한테 뭐 정도받고
아니 창훈이 형 희한하겠다 이거 한 시간만 자고 일어나면 다 깨버려.
올 때가 추성와가지고 안 오네.
내 인간이 없는 사람
저기 죄송한데
예, 제가 만들어, 예, 소장님 명함 내고 내가 그래.
없는 사람이 된다 그러면
왜요?
그렇지 무슨 뜻 알겠나.
아니 전반전 끝나고 다 치우면 되겠다.
선거 때 다 아는 사람 많아가지고 자기네 노래 해보자.
잠깐만 전반전 다 끝나고 다 도와주고.
안 그러면 안 그러면은 저가 아우 알겠습니다.
종이라 일단은 종이라.
저가 만약 그렇다 그러면 내한테 욕 해봐졌지. 인원을 많아가지고
식당이 사장님
그건 나눠가 돼. 저거 알아서 가져가. 그나투면.
예.
그래야 네 없는 사람 같이
내가 부를게.
그나마 문제가 아니고 한 팀도 이야기를 해가지고 너무나
왜 서로 이렇게 교류가
저는 우리 회장님 직원입니다.
술 한잔 봐주라.
양보 줘야지.
우리가 한
에이, 그건
정도는 우리 저기는 정수가 우리
뭐 어쩌다 갑자기 뭐
아니, 후반전에
감독하고
맞지?
잘 좋았네.
필요한데.
약
그래야
우리가 맨날 네 장난을 치는 그릇이 하고 치는
정확하게 정확하게
어? 어? 안 찼네 진짜. 지금 다리 다치가 어찌 차겠노? 아, 다리 다치게 몰랐대. 도와줬다 이거.
전직 감독이 공을 패스해 주는데 그걸 스틱을 잘 주는 채로 주는데
잘 보내. 그래야
저
아, 형이 설마 안 된다.
와라는 여러분.
아이, 그 현석이 봐봐라. 설마로 욕해봐요. 어휴. 현석이 설마로 너 개새끼야, 너 죽었어? 이러니까는 아무도 안 졸이더라. <laughs>
16번, 16번 뛴다, 16번.
이게 요즘은 아무 가지면 되지만 공을 차면 아파서 못 살아.
예? 저거 오기로 했다는데 안 왔네. 일로 갔는데. 금방 요즘 그래 입구다 입구다 입구.
근데 후드 패스하려고 하면은 발이 딱 대면 정보되면
그래.
그 이제 야야
아까도 전화했는데 온다 온다 했는데 아침에 전화했는데.
이게 이제
이제 완전 영감이 다 됐네.
우리 간다 이거. 김치 공장 한다고?
째주면 되지.
해운대에서
할배는 못 있더만 보네.
회장님이 이야기해가지고
안 하는데.
형님.
괜찮아.
와, 발도 발 되는데. 저희는 가만히 있어.
오늘 출사 받아야 안 나올 건데 나오면
어디 잘해.
병
레프리가 보고 있다.
예전에
없다.
우리 옛날 내 땅에 찰 때 진짜 잘한다 보니까. 나 선수인 줄 알았다.
연우 화이팅!
다른 팀이 잘하네.
네가 용서하면 안 돼. 나중에는
저 왼발이 잘하더라.
징계 나왔네.
대동한테 안 된다.
그렇지만 상당히
감이 안 되지.
아니 그러니까 한 타스 먹는다, 한 타스. 내가 봐서는.
거의
체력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질 줄 알았는데.
아니 원래 개근 유공 경비하고 강평 이동하고 합해가지고 응답을 만드는 거 아이가?
그러니까
아, 주아.
세다 세다.
주원
아, 누가?
성악에
못 쓴다 이거.
김두수, 김경미, 옛날 죽은 박헌두, 아, 그 지금 김명대 그 멤버들이 성악에 다 있었거든.
와, 미쳤다. 전반전에 와,
근데 그것들이 내가 대에 내를 내 손 아닙니까?
아까 금방 러시아.
내가 유아에 홈이라고 이야기 하기 전에는 그거는 다 다시 있는 사람이야. 그때 내가 제자 와도 3일 때문에 그거는 그때만 그때 근데 그 멤버들이 전부 다가 퍼져가지고 야 지금 좀 전부 내가 그 영남에 국수 오면은
됐다, 그만 때려야지. 아이고.
이 옛날에 이 팀 아니었나?
전부 그 다 넣었어.
어?
아, 업사이드 아닌데 지금 서로 말하더노.
다 던지더라. 풀 주는데 이제 그거는
아이고.
에이, 저 공 뺏긴 거 맞다.
이제 그래서 나는 그 폼을 안 잡고 그때 그 멤버들이 성악에 제일 제자 멤버, 제일 제자 멤버.
바닥바닥하다 진짜.
예, 그것도 전 아, 그래 내가
그러네. 아까 다리를
그래서 동래고등학교 선수 성악의 소장 출신 선수 대표까지 했다.
안 해요, 그만. 난 청소년 그 갔다가 나 군대로 가는 바람에
결정이지?
씨발 세시를 먹던데.
근데 그
셋이다.
너무
에이, 셋이밖에 됐다.
멤버들이 전부 다 전기성악에 박원두 씨 알지요?
이거 씨발 열받네. 그거는 이제 빨리 끝나는 거지, 그래도.
끝나면 형님 내심 있지.
아이고, 지랄. 4시간 돼야지, 이러면 씨발 어디 가서 이제.
김명대에 지금 이실대
뭐 싸움 안 하고 그러니까 오늘 빨리 끝난 거라.
형님 잘 때 싸움 났다.
야고 친구 아닙니까? 같이 차왔습니다.
그제?
진구 7대
싸움 안 하는 게 제일 맞다.
안
누가 버티고 있느냐? 명대가 물으면 압니다. 다음 만나면. 이 진구에 부산시에 이구가 지키고 있으니까
황령에 이주.
시간 직전에.
지금도 전화하면 오라 그러면 니 그만하고 오라 그러면 바로 옵니다. 왜?
나이스 똥꼬.
아, 명대하고
그러니까 영철아 이렇게 다 또 아는 기라.
전국적으로 다 다니고 했습니다.
그게 원래 소장님도 여기 원래 원래 소장 하시던데 소장까지
이렇게 안 돼.
대동하고
안 들어오나?
다른 팀도 고마고마 하니까
상이나 박상이나 상관이나 내가
생각하고.
많이 좋아졌지 옛날에 비해서.
이거 싸움 안 하고 안 돼. 나 진작한테.
하지만은
아.
맞다, 맞다, 맞다.
없사이 맞다, 없사이 맞아.
업사이 맞다, 업사이 맞다, 업사이 맞다, 업사이 맞다.
만나면 한 번씩 좀 맞아주자.
대동이 말리겠는데. 대동이 말리겠어.
저 태블릿 하니까.
아, 근데 빨리 풀려준 거 맞다.
내가
섭취하고 이야기
그래, 한골 들어가면 많이 이기라.
그렇지. 그래. 먼저 내뿐 그래.
에이, 저건 아니고, 저 너무 저 피곤하고.
그 내가 그 한잔 해야 되는데.
영철 오늘 열심히 하네.
그러니까 연우 이제 이게
연우가.
그래.
인터넷 찝찝해도 여기까지만 먹어라. 다음에 내가 먹는다.
민규 형님, 돈 많이 썼겠네, 옷 산다고.
예.
돈 많이 썼겠네.
일당 한 10대가리 날라갔다 이거.
동생 생각은 안 나더라.
어?
서울로 가고 연락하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와 들어오면 이러면 안 되지. 나는 대표로 갔다가 감독도 만나보고 선수도 뛰고 76대 대표 우리 할 적에는 우리 주라 그러면 하나도 못 지만 전부 다 압니다.
제가
세상에. 지금 이제 7대 올라가도
그리고 영웅이 스타일이
7대 올라오면 다 7대 없거든. 8개국 내가 사이라고 이러면 그 제끼려고 어제 안 하더만 나오면
저건 승하의 건데 저건.
아까 요 한국의
보니까 겁나 말한다.
아니 승하이는 전남도보다 감도 잘하지.
합천 그 사람은 그거는 연제고 7대인데 우리한테 뭐 그래 내 나서 못 이기지. 그런데 나중에 보면
저기는
뭘 쟁이.
그거는 70 내리라.
아이고 씨.
아이고 70으로 80까지는 거기 70대. 그러면 전부 다 그 멤버가 전부 모여가 있는 게라. 26도 있고 9도 있고 80도 있고 있는 게라.
아니
80 넘은 사람도 있는 게라. 그러면 내가 제일 막내라. 형님 오신 그 합천 그 형님이라 그다 한국으로 갔거든.
사람 잡아야지. 아니 영우가 제일 약했거든.
그거 가면 그건 연제구 팀이라. 연제구 자부 가져가고 이제 7대 끼라 한다.
전포가 올라가야 되는데 임마도 올라갔어.
그럼 그 형님들은 일주 잘 실력을 영대 사람 많아서 잘 알기 때문에 하는데 이상한 게 우리 식구들은 내가 얘가 칠 때 제일 원로인데 제가 동생들이라 그거 하면은 그래 형님 오셨습니까 이러한 게는 참 이해가 안 되지.
상황이 조이스 밑에.
아이, 입장이 70대 막내 아닙니까?
그래 맞다. 그 이야기 하고 있다 지금. 세상에 우리 쪽에서는 제일 원로라서 인정받고 있는데 이런 7대 그거 아니냐. 입자야 저 순자 좀 들고 오냐. 이 공도 정통파이다. 공도 못 차라. 내 없으면 우승 못 하는데. 근데 예, 아기 형님 알고 계신데 그 들고 와야지.
연천팀하고 동해하고 결승이에요.
그래 그게 어쩔 수 없는 그 우리의 저게 공은 문제가 아니고 나의 선후배 우리 가족 아니야 가족. 그 때문에 우리가 그래 가는 거지.
와, 말인지 알아.
자, 오늘은
아, 이대형에서 많이 났겠는데.
더 나중에 밑에 내려오자.
동훈아, 저 세팅 하나만 주라.
이상하네.
근데 내려와서 아.
임수라 이거
대동이
치면 돌아와서
빨리 갔더라고. 제가 55 들어갔다고.
아, 김수야 잠깐만. 1호형 하나 좀
네가 가라 해당 내가
1호형 하나.
자, 요 결정전이야. 다 치우자가.
내 친구거든.
아.
내가
오. 저 들어간다. 들어간다. 저 들어간다. 딱 위치가 바사부터 들어간다 하더라 그냥.
고급 축구하네, 고급 축구.
팀이 나가는 줄 알고.
연합회 팀 이번에 연합회 팀은 다 갖고 대동하고 연제구 연제가 지금 김해 우리는 이
아, 스팅 진짜 멋지다. 아까 진짜 그 스팅은 진짜 멋지다. 아이고야, 났다.
자, 이 스타일이라니까.
났다. 아야, 내 주심 들긴다. 아, 저 15번 저거 잘 찬다. 공 잘 차더라.
백양
저기 또 설마 설마서 그러지 마세요.
안 물어봤지만 설명하고.
말하지 마세요.
옛날 부조회장이었다.
아이고야.
현장이 좀
아, 여기는 32번이야.
누가 밀리네, 대동한다.
와, 나보다 한참 많은 줄 알았다.
전부도
내가 생각해도 별로 안 무서워.
그 다음에 그렇게 우리 진주 연합회 팀 그래서
서울 사람 진짜 형님 안 무서워. 그래서 종일이 형은 이상하게 무섭더라. 아니 옛날에 형님 이만 진짜 이런 이런 새끼가 내가 아저씨 이게 몇 시에 이랬더니 지금요?
오.
이러길래 아이고 이 새끼가
영감지 어디 갔어?
우리도 보면은 이 운동장이 이거 걸리다 보니까
계셔야지.
아 몰라.
아, 공 좋다.
생기가 다 있지.
경상도 말씀이라.
연합회
아니, 뭐, 뭐가 무서운데? 뭐, 이 새끼야. 뭐가 무서운데?
많겠더라고. 그러니까는
이 새끼, 형님, 이생이 들킨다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와, 이래가 오판다 이 새끼. 와, 아니 꿀꿀 아이가네.
안 된다, 맨 땅에서.
나 세자 좀 주대가.
와, 임마 양아치네.
액션 좋네. 액션 좋네.
만바비리 어이하노 끝까지 막아야지.
야, 꽃피 있고 꽃피다 석장 입은 아이가.
아, 이거 하나.
되지,
지금 계속 터치지 했다.
이렇게
또 돌아왔네.
저 때문에 깨감지 참고 시비도 없고.
아, 비 살 때 보통 그러니까 우리가 집에
아, 나이스 페인팅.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 그 시골에 우리 한번 그랬지.
진짜.
일부러 대동 보인 게 우리 갖고 가려고 또
그러니까 우리는 그 다음에 한 팀은 충무 근데 그
근데 동숙 형님 뭐 하나 받았지?
내만 좋은 날 났다. 캐리어 하나 받았네, 캐리어.
그다음에
아, 영웅이. 야, 브라질이 가지고.
같이 우리가 두 팀은 그러니까 충무하고 우리는 두 팀은 거의
야, 제가 다시 브라질.
아, 맞아. 나도 그래. 와, 잘해.
우리도 한 우리가 오늘 우리가 불러야
이마 케이크 아니라 있잖아. 이것도 이게 베트남 어? 다 언제 오노?
야, 왔다. 비 맞았다.
아, 진짜.
우리가 이번 주에도
갔다가 일났다.
자세가 안 돼. 비 많이 온다.
비 오고 있노?
지랄
비오셨다.
맞지?
야, 경수 정감독이 이래 주제만 맞구나.
시원하게 하는.
비 오니까.
근데 이제
오해 비 안 온다 했는데.
아니,
오해비가 어차피 저녁에 비 온다고
아침에 잠깐 온댔는데.
저 밑에는 어떻게 됐노? 야, 저 밑에 확인하고 왔나? 상훈아.
그래 좋은 게 아니고 눈이 잘 많이
어떻게 됐노? 제 치우도 나왔노?
근데 우리 태우도 없어요.
말고 사람들이.
사람들이 밥 먹고 있는데 뭐 알아서 하겠다.
아, 근데 아들 보내줘라. 그 안에 그 금지 있는 거 식당으로 넣도록 아들 보내.
예, 아니 근데 다 못해.
아니, 그게 아니고 뭐 아들도 막 있다 아이가.
아, 그 뚜껑 닫으면 된다.
우리 동생 뒤에서 보니까 저 조폭 집단도 아니고 저 용병이다.
뭘 닫아? 뚜껑 있는 아이가 비 오는데 안에 탁자로 탁자하고 안으로 좀 가라 정말.
아, 제주도.
예, 알겠습니다.
야, 가라.
남현아, 세주, 그 동생들 밑에 잠깐 내려가가지고 뭐
전부 다. 아니, 식당 안으로, 식당 안으로.
탁자가 없는데 테이블이.
탁자가 있다 이거 밑에.
그 가간다.
아니, 아직 안 간다 우리가 있으니까.
오늘 하루만 먼저 가자.
야, 빨리 가라.
가자 가자.
야, 너 치우자, 야, 너 치우자.
위에도 맞춘데 이거 맞춰.
야, 빨리 치워.
아직 안 묵고 있나?
형들아.
내가 봐서는 식당은 철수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식당 철수해라. 식당 철수시켜.
아니, 부페는 가, 부페는 철수하겠지.
일단 차.
그리고 우리가 가진 음식 있잖아.
다 쳐놓고 나름대로 우리 또
야, 빨리 가라.
철수 가야지 뭐.
와, 저 산에 버리면 전화를 못 들어. 야,
거의 안 가지. 우리
서아라,
승아 밑에 전기 있는가 봐봐.
자, 자, 자.
그거는
이러고 다 열어, 야, 밑에.
운동장 충분히 해가지고
요.
아니다, 성야, 니가 지금 니가 비오로 기원했지.
나는 우리가 많이 나가면
근데 오늘 황령의 적세로 니가 아무도 해줬다.
아,
야, 의자 다. 야,
아, 그래.
보자 두고 가자.
그러고.